거꾸로 수업 수와 식의 계산 사 강을 시작하겠습니다. 네, 이번 시간에 배울 내용은 어, 두 가지 지수 법칙에 대해서 배워볼 텐데요. 네, 우선 첫 번째로 지수라는 게 뭐예요? 그렇죠. 예를 들어서 이의 세제곱이 있다면 여기 이를 몇 번 곱했나? 세 번 곱했다. 이 삼이 의미하는 게 어, 지수다라고 우리가 중일 때 배웠습니다. 어, 예를 들어서 a제곱이 있다면 얘는 a 곱하기 a니까 a를 두 번 곱한 것. a의 세제곱은 a 곱하기 a 곱하기 a니까 a를 세 번 곱한 것을 의미합니다. 자, 그렇다면 아래를 볼까요? 어, 방금 한 내용을 한 번에 쓰면 a제곱은 a 곱하기 a, 즉 a를 두 번 곱했고 a 세제곱은 어떻게? 네, a 곱하기 a 곱하기 a니까 a를 몇 번 곱했다? 네, 세 번 곱했어요. 이걸 한 번에 쓰면 어떻게 돼요? 네, a 곱하기 a 곱하기 a 곱하기 a 곱하기 a가 되겠죠. 왜냐? a를 두 개, 두 번 곱했고 세 번 곱했으니까 총, 그렇죠, 다섯 번 곱한 거니까. 따라서 한 번에 쓰면 a의 다섯 제곱이 됐습니다. 자, 여기서 우리가 지수에 한번 주목을 해봅시다. 자, 지수 여기는 이, 여기는 지수가 삼인데 이하고 삼을 더해서 뭐가 나왔습니까? 네, 오가 나왔죠. 그 이유는 뭐예요? 여기는 a가 두 개 있었고 여기는 a가 세 개 있었으니까 한 번에 쓰면 a가 다섯 개 있는 거잖아요. 자, 그래서 어, 이 지수를 어떻게 해주면 된다? 지수 법칙에서는, 지수 법칙 일에서는 이 두 지수를 더해준 값이다 라는 거예요. 자, 한번 정리해 봅시다. m하고 n이 자연수일 때 am제곱 곱하기 an제곱은 어떻게 해준다? a의 m 더하기 n이다 라는 사실. 자, 여러분들이 실수를 자주 하는 게 뭐냐? am제곱 곱하기 an제곱 있을 때 a의 m 곱하기 n 이렇게 하는 거예요. 자, 이게 아니라 어떻게 해준다? 네, 위에처럼 지수를 더해줍니다. 자, 실수하지 않도록 합시다. 한 문제만 풀어볼까요? 네, 이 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어떻게 해줍니까? 네, a 세제곱 곱하기 a 일곱 제곱은 a의 십 제곱이다 라는 거예요. 자, 예제 일 번 봅시다. 예제 일 번 보니까 좀 달라진 점이 있습니다. 뭐, 여기는 밑이 x인데, 네, 얘는 밑이 y입니다. 이렇게 밑이 다를 때, 즉 여러 문자나 숫자 등 섞여 있을 때는 밑, 밑이 같은 것끼리 계산을 해줍니다. 자, 계산해 볼게요. 그러면은 x 세제곱이랑 x 다섯 제곱끼리 계산을 하고요. y제곱이랑 y 네제곱끼리 계산을 합니다. 이렇게 순서를 바꿔주는 것을 우리 중일 때 교환 법칙이라고 배웠습니다. 자, 그러면은 x 세제곱, x 다섯 제곱 곱하면 지수만 더해주면 됩니다. 한 번에 x의 여덟 제곱이라고 쓰고, 그 다음에 y제곱이랑 y 네제곱 곱하면 y의 몇 제곱? 여섯 제곱이다. 가운데 곱셈 기호는 생략해서 간단하게 이렇게 나타낼 수 있습니다. 자, 문자는 이렇게 나타낼 수 있는데, 자, 숫자는 어떻게 나타낼 수 있을까요? 얘는 삼의 제곱, 삼의 다섯 제곱 계산하면 바로 쓸게 삼의 일곱 제곱, 칠의 세제곱 칠 하면은 이건 칠의 일 제곱이 있는 거랑 마찬가지니까 칠의 몇 제곱이다? 그렇죠. 곱하면 칠의 네 제곱이다. 근데 수끼리 곱에서는 곱셈 기호를 생략할 수 없네요. 자, 여기 문자에서는 생략을 했는데 숫자에서는 생략을 못했죠. 이게 차이점입니다. 자, 여기 소통과 나눔 보면은 어, 십의 십일 제곱 곱하기 십의 십일 제곱을 십의 십일 곱하기 십일에서 십의 백이십일 제곱이라고 했는데 이 밑줄 친 부분이 좀 틀린 것 같거든요. 자, 어디가 틀렸는지 여러분들이 한번 생각해서 어, 공책 같은 데다 적어와도 좋고요. 우리 수업 시간에 한번 같이 친구들하고 이야기해보는 시간 갖겠습니다. 우리가 방금 전에 곱셈을 했다면 당연히 뭐도 해야 됩니까? 네, 그래, 그렇죠. 나눗셈도 우리가 배워야겠죠. 어, 그러면은 a 다섯 제곱 나누기 a 세제곱이니까 얘는 어떻게 한다? 네, a 세제곱분의 a 다섯 제곱으로 나타낼 수 있는데 a 세제곱은 a 곱하기 a 곱하기 a가 되고 a 다섯 제곱은 어떻게 쓸 수 있습니까? 그렇죠. a 곱하기 a 곱하기 a 곱하기 a 곱하기 a 쓸 수 있는데 약분을 해보면 자, 이렇게 약분이 다 돼서 뭐만 남는다? A 곱하기 a만 남는다. 즉 한 번에 쓰면 뭐예요? 네, a의 제곱이 되는데 어, 자세히 보니까 여기는 a가 몇 개 있었어요? 다섯 개. 여기는 세 개 있었죠. 그럼 다섯 개, 세 개가 있는데 다섯 개에서 세 개가 어떻게 된다? 약분이 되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분자에 있는 두 개만 남는 거였죠. 그래서 여기 이는 사실 오에서 삼을 뺀 결과가 나온 겁니다. 즉 여기 오하고 삼의 지수를 뺀 결과가 나왔습니다. 어, 자, 반면에 a 세제곱 나누기 a 세제곱은 어떻게 씁니까? 네, a 세제곱분의 a 세제곱 분수꼴로 표현한 다음에 a 곱하기 a 곱하기 a분의 a 곱하기 a 곱하기 a. 이 경우는 분자 분모가 다 같기 때문에 다 약분을 시키면 일만 남는다는 걸 알 수 있네요.
자, 마지막으로 반대로는 이제 a 다섯 제곱이 분모에 있네요. a 다섯 제곱분의 a 세제곱. 이 경우에는 분모에 a가 다섯 번 곱해지고 분자에 세 번 곱해집니다. 약분을 해보겠습니다. 해보면 이 두 개만 남기 때문에 어떻게 쓴다? 네, 그래요. A 곱하기 a분의 일, 즉 a제곱분의 일이 되는데 이 경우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어, 그렇죠. 여기 다섯 개 있었고 여기 세 개 있었는데 어, 세 개가 약분이 되니까 서로 분모에 있는 두 개만 남죠. 그래서 오에서 삼을 뺀 몇 개가 남았다? 두 개가 남았다. 그래서 얘를 a의 오 빼기 삼분의 일이 된다고도 볼 수 있겠네요. 어, 즉 만약에 분모보다 분자가 크다면 어떻게 됩니까? 네, 이렇게 a제곱, 즉 오에서 삼을 뺀 결과가 나오는데 반대로 분모에 있는 지수가 더 클 경우에는 이 분수꼴로 나와서 분모의 a 다섯 제곱 빼기 세제곱분의 일 꼴로 나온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자, 위의 결과를 다시 정리해 볼게요. 자, a 다섯 제곱 나누기 a 세제곱은 어떤 결과가 있었습니까? 네, a의 자, 여기 주목하세요. 끝에 어떤 결과? 네, 오 빼기 삼이었고요. 어, a 세제곱 나누기 a 세제곱은 분모 분자가 같기 때문에 약분돼서 일. 그 다음에 a 세제곱 나누기 a 다섯 제곱은 이 분모가 더 크기 때문에 a의 다섯 제곱 빼기 세제곱분의 일, 이 결과가 나왔죠. 음. 자, 그래서 마저 정리하면은 얘는 a의 제곱이고 얘는 a 제곱분의 일이 나왔습니다. 즉 어떤 결과다? 예를 들어서 a 여섯 제곱 나누기 a 네 제곱이면 이 지수의 차가 들어간다. 우리 전 시간에 곱셈에서는 지수의 합이었죠. 반대로 나눗셈에서는 지수의 차가 되는데 여기서 분모의 지수가 더 클 경우에는 육 빼기 사가 되지만 분모로 들어간다는 사실 방금 위에서 확인을 했습니다. 지수법칙 정리하자면 얘는 분자가 더 큰 경우에는 뭐다? 그냥 지수를 빼주면 된다. 같으면 어떻게 된다? 어, 약분되니까 약분되니까 일이 되겠다. 반대로 분모가 크면은 큰 거에서 작은 거 빼주는데, 자, m보다 n이 크다 그랬죠? 큰 거에서 큰 숫자 n에서 작은 숫자 m을 빼주는데 이렇게 분모에 들어간다라는 겁니다. 그럼 이거 일 번은 뭐다? 나눗셈이고 밑이 이로 갔기 때문에 이에 십이 빼기 사, 그래서 이의 몇? 여덟 제곱이 된다.
반대로 사 번 같은 경우 어, 뒤에 분모가 더 크기 때문에 얘는 y의 오 빼기 그냥 y는 일 제곱이랑 같죠? 오 빼기 일분의 일, 즉 y의 네 제곱분의 일이 된다는 사실도 기억합시다. 어, 자, 예제 이 번에 이 번 있는데 이 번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사실 예제 이 번에 이 번은 바로 한 번에 할 수 있는 방법도 있는데 이거는 한번 우리 수업 시간에 같이 탐구하는 걸로 하고 음, 원래 정석대로 한번 풀어봅시다. 이제 이 번에 이 번 a 여섯 제곱이랑 a 네 제곱을 먼저 계산을 해주면 얘는 뭐예요? a의 육 빼기 사가 되죠. 나누기 a의 십이 제곱. 그럼 얘는 a의 제곱 나누기 a의 십이 제곱인데 어, 얘는 분모 뒤에 있는 게 더 크니까 역수가 돼서 a의 십이 빼기 이분의 일로 들어간다. 즉 a의 십 제곱분의 일이 되겠죠. 이번엔 나머지는 우리 수업 시간에 연습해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복습 잘하고 수업 시간에 봐요. 안녕.